안녕하세요. 따뜻한 레시피 맘스 레시피입니다. 오늘은 푸딩처럼 부드러운 계란찜을 만들어 볼게요. 흔히 계란찜 하면은 전자레인지나 아니면 뚝배기에들 많이 하시잖아요. 오늘은 일식집에 가면은 나오는 부드러운 푸딩 같은 계란찜이죠. 그걸 약간 한식으로 변형한 계란찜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란 2개를 깨서 그릇에 넣으시고요. 계란과 동량의 물을 섞어줍니다. 계란과 동량의 물이 우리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시잖아요. 그럴 때는 계란 껍질을 이용하시면 돼요. 제일 작은 거 4분의 1 티스푼에 3분의 1만큼 소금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저는 참치액을 4분의 1 티스푼을 넣을 건데요. 참치액이 없으시면 멸치액젓, 까나리 액젓 그런 액젓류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간장을 조금 넣으셔도 되고요. 간장도 넣기 싫어 하시는 분들은 설탕을 아주 소량 몇 알갱이만 넣는다는 느낌으로 넣으시고 소금을 조금 더 추가하시면 돼요. 그 설탕이 조미료 맛을 느끼게 해주거든요. 잘 섞어주시는데요. 너무 많이 섞으면 거품이 생기니까 딱 섞일 정도까지만. 계란을 체에다가 받친 다음에 내려주세요. 왜냐하면 그 알끈이 그거를 그냥 넣으면 나중에 하얀 덩어리가 있으면서 부드러움이 조금 덜 하거든요. 그릇 위에 랩을 씌우고 작은 구멍을 한 두세 개 내준 다음에 쪄보도록 하겠습니다. 냄비에 물을 넣고 많이 안 넣으셔도 돼요. 물이 끓으면 불을 중불에서 약불 사이로 해서 15분간 쪄줍니다. 계란찜이 완성이 됐어요. 오늘 만든 계란찜의 포인트는 뭐냐면요. 계란과 물의 비율을 1대1에서 1.5까지 물을 잡으시고요. 불의 세기를 중불에서 약불 사이로 해서 가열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푸딩처럼 부드러운 계란찜이 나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주위 분들한테 소개도 많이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